안녕하세요 여러분, 요한쌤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요, 첫 영상인데 이제 아까 보셨던 아저씨에서 오빠되기 가일컷 스타일 영상입니다. 오늘은 고데기 필요 없이 드라이기랑 손만 있으면 돼요. 이제 가일컷 스타일 알려드릴게요. 가일컷 스타일은 어렵지 않아요. 이제 손이랑 이렇게 드라이기 두 가지만 쓰시면 되고요. 가일컷 스타일의 제일 중요 포인트 팁은 가르마인데요. 이제 가르마 같은 경우에 오 대 오랑 그리고 육 대 사 포인트가 제일 중요하고요. 칠 대 삼 같은 경우에는 좀 나이가 많이 들어 보이거나 아니면 이마가 더 좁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편한, 어, 좀 스타일 내시기에 더 좋은 스타일이고요. 대부분 이마가 넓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 대 오로 타셔서 M자 라인을 가려주시는, 이렇게 이마가 조금 좁아 보이실 수 있게 스타일링 하시면 될 거예요. 이제 스타일링 들어갈게요. 이제 먼저 스타일링에 들어가기 앞서 본인 가르마를 잡아주시고요. 가르마를 잡아주셨으면 이제 세 군데로 나누실 거예요. 첫 번째는 본인 가르마 넘기는 부분, 넘기실 부분 한, 여기 첫 번째고요. 두 번째는 윗머리, 이 위쪽으로 볼륨을 세우실 거예요. 그리고 앞머리 부분으로 세 군데로 나눠서 말려보도록 할게요. 처음에는 가르마 타는 방향대로 넘기지 않아도 되고요. 그냥 뿌리 부분 먼저 바싹 말려주세요. 제가 또 어디까지 했는지 기억이 안 나네. 아, 지금 이렇게 뿌리 정-, 뿌리가 어느 정도 말린 상태에서 들어가 주시면 되고요. 이제 이 상태에서 가르마 타시는 부분 그대로 다시 들어가 주시면 되세요. 일단 가르마 타시는 부분 이렇게 넘겨주시, 음. 이렇게 넘겨주시다 보면은 뜨시는 부분이 있으실 거예요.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열을 주시고 눌러서 뜸을 들여주시면 되세요.
누르는 시간은 삼 초 정도면은 잘 눌리실 거예요. 그 다음 네. 다음 뿌리 부분 손을 갈고리 모양으로 해주신 다음에요. 가르마 타는 부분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 가주실게요. 이 상태에서 잡아주신 다음에 반대편으로 꺾어주세요. 그 다음 열을 한번 주실게요. 여기서도 삼 초. 그러면 이렇게 볼륨이 잘 사실 거예요. 다음 앞머리. 이렇게 말리면 거의 완성됐고요. 앞머리의 스타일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방법이랑 이제 좀 쉼표 느낌으로 바꾸실 수 있으세요. 이것도 고데기가 없이 손만으로도 가능하시고요. 아까 뜸들이는 방법처럼 손으로 잡아주신 다음에 이렇게 열을 주시고 뜸들이는 시간 삼 초. 하나, 둘, 셋. 그러면 쉼표 느낌처럼 자연스럽게 넘어가실 거예요. 이렇게 하면 스타일링 끝! 어, 아, 죄송합니다. 왁스 바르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왁스는요, 이제 손바닥에 콩알만큼 발라주시고요. 손바닥 전체, 손가락 마디마디에도 다 발라주세요. 이 상태에서 먼저 바를 곳은 앞머리는 절대 마지막에 발라주시고요. 제일 먼저 윗부분, 뿌리 부분 먼저, 볼륨이 살아야 될 부분 먼저 발라주신 다음에 다음 뒷머리, 뒷머리 같은 경우에는 뿌리 깊숙이 발라주신 다음에 가운데로 모아주세요. 다음 가운데로 모아서 뒷목 부분을 눌러주시고요. 남은 잔여 왁스로 앞머리에서부터 옆머리까지 또 어느 정도 스타일링이 완성되었으면은 포인트적으로 잡아주실게요. 너무 빗질한 듯이 딱 넘기면은 굉장히 좀 나이가 들어 보이는 중후한 느낌이 되실 수 있어요. 세련된 느낌은 나실 수 있는데 조금 나이가 들어 보이신다는 점, 그거 주의해서 이렇게 포인트적으로 발라주세요. 그리고 저는 지금 다운펌이 되어 있는 상태라서 많이 이렇게 눌러져 있는데요. 이제 누르는 게 다운펌이 안 되어 있다 하신다면은 이제 직접 아까 알려주셨던 방법처럼 열을 주시고 드라이기로 열을 주시고 뜸 들여주시고 떼주시고 이 방법으로 머리를 좀 눌러주세요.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대한민국 남성분들은 여기가 굉장히 튀어나와 있으세요. 그래서 이 부분은 최대한 죽여서 발라주시고, 잠시 죽이는 표현은 아닌 것 같고 최대한 음, 밑으로 눌러주세요. 그리고 나서 특히 앞부분의 볼륨이 중요하세요. 대한민국 남성분들 대부분이 이제 동양인 같은 경우에 얼굴이 좀 평면적이에요. 이 평면적인 부분을 보완하려면은 이 앞부분에 볼륨이 사셔야 볼륨감이 살면서 평면적이지 않아 보이게 돼요. 그 다음 이제 저는 액체형 스프레이고요. 이거 같은 경우에 사용하기 전에 먼저 뿌려주신 다음에 사용해주세요. 마지막으로 손바닥에 발라서 옆머리 한 번 더 눌러주시고요. 다음 잔여로 이렇게 가일컷 스타일 완성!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